일 년 전인 지난해 십이월 오일 고양시 백석역에서 지하에 매설된 온수관이 파열돼 한 명이 숨지고 사십여 명이 다쳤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인 십이월 십삼일 안산시 단원구 고잔동에서 온수관이 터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지반 침하는 여러 가지 사유가 있는데 팔십 퍼센트 이상이 낡은 하수관으로 물이 유입됨으로 인해 가지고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지반 침하 사고는 지난해 도내에서 백사십구 건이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십사 년의 열일곱 건에 비해 아홉 배가 늘어난 것입니다. 이런 이십 년 이상 된 노후 하수관은 안산시의 삼백오십사 점 오 킬로미터, 안산시 지역에 매설된 하수관로 천칠백칠십육 점 육 킬로미터의 삼십삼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치입니다. 안산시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이십 년 이상 된 노후 하수관에 씨씨티비를 넣어 조사한 결과 십팔 퍼센트인 육십삼 점 구 킬로미터에서 보수가 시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관이 붕괴되는 경우도 있고 일부 구간이요. 좀 파손돼 가지고 흙들이 내려온 경우도 있고, 가장 많은 게 관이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지반 침하에 의해서 어긋난 경우가 있고요.
이에 따라 안산시는 일 단계로 내년에 삼십 점 육 킬로미터의 하수관을 교체나 개보수한다는 계획입니다.
설계도 마무리가 됐고 예산도 이제 규모가 결정이 됐고 했기 때문에 계약 심의를 통해서 이제 입찰 절차 밟아서 음. 내년 삼월쯤이면 이제 공사 착공할 것 같습니다.
안산시는 공사비 삼백오십오억 원 가운데 국비 백칠십오억 원을 이미 확보한 상태에서 이천이십사 년 완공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머지 구간 삼십삼 점 삼 킬로미터에 대해서도 국비 확보가 가능하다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낡은 하수관 정비를 모두 마치겠다고 밝혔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심재호입니다.